내 집이 더 이상 안전한 공간이 아니라는 사실이 가장 큰 상처입니다. 이는 최근 자택에서 수천만 원대의 귀중품을 도난당한 방송인 박나래의 심정을 대변하는 말입니다. 한 대중에게 웃음을 선사하는 인물이 자신의 가장 사적인 공간에서 범죄의 피해자가 된 충격적인 사건이 연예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사건의 특수성입니다. 경찰 조사 결과 외부 침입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이는 도둑이 담을 넘거나 창문을 깨고 들어온 것이 아니라 평범하게 현관문을 통해 들어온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바꿔 말하면 박나래가 신뢰했던 누군가가 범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 도난당한 물품은 명품 가방부터 귀금속까지 다양하지만 금전적 가치를 넘어선 소중한 기억이 담긴 물건들입니다. 박나래는 이 물건들을 집 안 특별한 장소에 보관하고 있었으며 평소에는 자주 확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확히 언제 물건이 사라졌는지조차 파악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물품이 없어진 것을 발견했을 때 이미 상당 시간이 지난 후였던 것이죠. 이 사건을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요소는 박나래의 특수한 직업적 환경입니다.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를 통해 그의 집은 이미 수많은 시청자에게 낱낱이 공개된 상태였습니다. 거실, 주방, 침실, 욕실, 심지어 정원까지 프로그램을 시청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박나래의 집 구조를 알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에서는 외부에서 바라본 집의 모습도 여러 차례 공개됐는데 이는 실제 위치를 파악하는 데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박나래는 이 집을 약 55억 원에 구입했다고 알려져 있으며 컨텐츠 제작을 위한 공간으로서 의미가 큽니다. 넓은 정원과 거실은 다양한 촬영이 가능한 환경을 제공하며 실제로 많은 방송 분량이 이곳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심지어 나래바라는 실내바를 만들어 지인들을 초대해 직접 칵테일을 만들어주는 모습도 방영된 바 있습니다. 이러한 대중적 노출은 필연적으로 박나래의 사생활 침해로 이어졌습니다. 집을 찾아와 초인종을 누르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심지어 박나래의 어머니가 지인으로 착각해 문을 열어준 적도 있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무작정 찾아와 돈을 빌려달라고 요청하는 황당한 상황까지 발생했다고 하니 유명세의 이면에 숨겨진 어두운 현실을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도난 사건은 박나래에게 이중의 고통을 안겼습니다. 소중한 물건을 잃은 슬픔도 있지만 자신의 곁에 있던 누군가를 의심해야 하는 상황이 더 큰 상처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동료를 의심한다는 것은 함께 일하는 관계에서 매우 어려운 일이며 스태프나 관리자를 의심하는 것 또한 업무 환경에 큰 균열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박나래의 사례는 안타깝게도 연예계에서 유일한 일이 아닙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집 공개 후 유사한 피해를 입었는데요. 대표적인 사례로 이효리를 들 수 있습니다. 제주도 집을 방송에 공개한 후 이효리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집을 찾아오는 경험을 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는 것은 물론이고 담을 넘는 사람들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사생활 보호를 위해 더 이상 그 집에서 편안하게 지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충격적인 사례는 배우 고소영과 장동건 부부의 별장 침입 사건입니다. 60대 남성이 공범과 함께 복면을 쓰고 유리창을 깨고 사다리를 이용해 집 안으로 침입했습니다. 이들은 금품을 훔쳐 달아났는데 특히 카메라 등의 물품을 노렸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계획적인 범죄 행위로 연예인들의 재산과 사생활이 얼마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배우 신성일의 사례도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그의 집에도 도둑이 들어 약 4천만 원 상당의 피해를 입었는데요. 신성일은 공개적으로 결혼할 때 기념으로 맞춘 시계는 금전적 가치를 넘어선 소중한 추억이 담긴 물건이라며 시계만이라도 돌려준다면 용서하겠다고 호소했습니다. 물질적 가치를 넘어선 정서적 상실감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안타까운 일화입니다. 가수 현미의 경우 아파트에 도둑이 들어 물건을 훔쳐간 사례도 있습니다. 현미가 집을 비운 사이에 도둑이 침입해 귀중품을 가져갔다고 하는데 이처럼 연예인들은 일반인보다 더 자주 도난의 타깃이 됩니다. 연예인이라는 직업 특성상 고가의 의류나 액세서리, 귀중품을 소유하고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범죄자들을 유인하는 요소가 되는 것이죠. 나 혼자 산다에 출연했던 김대호의 경우는 더욱 극단적입니다. 방송을 통해 집을 공개한 후 너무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자 결국 이사를 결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번은 누군가 술에 취해 그의 집 앞에 가방을 두고 간 사례도 있었다고 하니 유명세가 가져온 불편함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습니다. 모델 한혜진의 사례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녀는 강원도 홍천에 약 500평 규모의 별장을 마련했는데 방송 후 무단 침입자가 급증했습니다. 한혜진은 공식적으로 찾아오지 말아달라고 호소했지만 소용이 없었고 결국 담장과 대문을 추가로 설치해야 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일부 방문자들이 한혜진의 마당에 승용차를 주차하고 차를 마시는 행동까지 했다는 점입니다. 한혜진은 커튼 사이로 봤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와 있어서 사유지라 안 된다고 나가달라고 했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연예인들의 사생활 침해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범죄 피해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단주거 침입은 명백한 범죄 행위로 법적으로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는 심각한 위법 행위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이런 법적 제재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피해 연예인들은 대부분 자체적인 방어책을 마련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연예인들이 겪는 이런 문제의 핵심에는 직업적 특성과 사생활 보호라는 두 가지 상반된 요소가 존재합니다. 특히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면서 연예인들의 일상을 공개하는 방송 포맷이 늘어났고 이는 필연적으로 그들의 사적 공간 노출로 이어졌습니다. 박나래처럼 자신의 집을 컨텐츠의 일부로 활용하는 경우 이는 단순한 사생활 노출이 아닌 직업적 선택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박나래가 55억 원이라는 고액을 들여 집을 구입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넓은 정원, 큰 거실, 다양한 공간 구성은 모두 방송 컨텐츠 제작에 최적화된 환경을 만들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즉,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그의 직업적 성공을 위한 투자이자 도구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선택이 결과적으로는 사생활 침해와 범죄 피해로 이어졌다는 점에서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예인들은 매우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자신의 일상과 사적 공간을 공개함으로써 대중과의 친밀감을 형성하고 인기를 얻을 수 있지만 그 대가로 사생활 침해와 안전 위협이라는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한번 공개된 정보는 인터넷과 SNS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이를 완전히 통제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박나래의 경우처럼 집 구조가 방송을 통해 상세히 공개되면 시청자들은 마치 그 집을 직접 방문한 듯한 친숙함을 느끼게 됩니다. 문제는 일부 시청자들이 이러한 친숙함을 실제 관계로 착각하거나 호기심에 직접 방문하는 선을 넘게 된다는 점입니다. 방송에서 보았던 공간을 실제로 확인하고 싶다는 단순한 호기심이 결국에는 심각한 사생활 침해로 이어지는 것이죠. 더 나아가 박나래의 도난 사건에서 보듯이 이러한 노출은 범죄의 표적이 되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외부 침입 흔적이 없었다는 점은 범인이 집 구조와 물품 보관 위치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는 방송을 통한 노출이 범죄에 악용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안타까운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연예인들은 어떻게 이런 상황에 대처해야 할까요? 완전한 사생활 보호와 직업적 필요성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송에 집을 공개할 때 중요한 정보는 의도적으로 숨기거나 모자이크 처리하는 등의 최소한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또한 보안 시스템을 강화하고 필요하다면 주거지 정보를 비공개로 유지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방송사와 제작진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시청률과 화제성만을 좇아 연예인의 사생활을 과도하게 노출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인권과 안전을 고려한 제작 윤리를 지켜야 합니다. 특히 주거 공간을 촬영할 때는 위치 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하며 방송 이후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한 대책도 함께 마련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대중의 인식 변화가 필요합니다. 방송을 통해 본 연예인의 집은 단지 화면 속 공간일 뿐 실제로 찾아가거나 침입해도 되는 장소가 아니라는 기본적인 인식이 필요합니다. 연예인도 사생활과 안전을 보장받아야 할 권리가 있는 평범한 사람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박나래 도난 사건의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범행이 외부인이 아닌 내부인에 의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경찰 조사 결과 외부 침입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는 사실은 박나래가 신뢰했던 누군가가 범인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단순한 물질적 손실을 넘어 깊은 배신감과 심리적 상처를 남기는 일입니다. 연예인의 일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관여합니다. 매니저, 스타일리스트, 헤어 메이크업 아티스트, 각종 스태프들이 그들의 사생활 깊숙이 들어와 있으며 이는 불가피한 직업적 특성입니다. 또한 친구나 지인들을 집에 초대하는 일도 빈번합니다. 박나래처럼 사교적인 성격의 연예인은 더욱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며 자신의 공간을 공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도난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가장 어려운 것은 주변인을 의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함께 일하는 동료를 의심하는 순간 업무 관계는 돌이킬 수 없이 손상됩니다. 친구나 지인을 의심하게 되면 오랜 신뢰 관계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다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추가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에게 극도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안겨주는 상황입니다. 더욱이 연예인의 경우 이런 사건이 공개될 경우 자신의 이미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박나래가 고가의 명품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사치스럽다는 비판을 받을 수도 있고 반대로 피해 사실을 숨기면 추가 범죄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런 딜레마 속에서 박나래는 경찰 신고 여부를 두고 매니저와 함께 깊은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박나래가 사건을 공개한 이유는 피해 금액이 너무 커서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그녀는 또 다른 종류의 고통을 겪게 됐습니다. 일부에서는 평소 술을 좋아하고 파티를 자주 여러 사람들을 많이 초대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했다며 피해자인 박나래에게 책임을 돌리는 시선도 있었습니다. 이는 피해자 탓하기라는 전형적인 2차 가해의 형태로 범죄의 책임은 온전히 가해자에게 있다는 기본 원칙이 잊혀지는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예인들은 자신의 주변인을 더욱 신중하게 선택하고 귀중품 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직업 특성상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해야 하고 때로는 집을 공개해야 하는 상황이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연예인들의 안전을 위해서는 더 강력한 사회적, 법적 보호 장치가 필요합니다. 연예인을 대상으로 한 범죄에 대한 엄중한 처벌, 사생활 침해 행위에 대한 명확한 법적 제재, 그리고 이러한 문제의 심각성에 대한 대중적 인식 제고가 필요합니다. 또한 방송사와 기획사는 소속 연예인의 개인정보와 사생활 보호를 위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야 합니다. 박나래의 사례는 화려해 보이는 연예인의 삶 이면에 숨겨진 위험과 유명세가 가져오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대중의 사랑을 받는 만큼 그들의 사생활과 안전도 존중받아야 한다는 기본적인 인식이 우리 사회에 더욱 확산되기를 바랍니다. 박나래의 도난 사건과 다른 연예인들의 유사한 피해 사례들은 우리 사회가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문제를 제기합니다. 유명인의 사생활 보호와 대중의 알 권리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균형점을 찾아야 할까요?
연예인들의 일상을 담은 프로그램들이 인기를 끌면서 사생활 공개는 점점 더 확대되고 있지만 이로 인한 부작용에 대한 사회적 논의는 아직 부족한 상황입니다. 먼저 방송 제작 과정에서의 윤리적 가이드라인 마련이 시급합니다. 시청률을 위해 연예인의 사생활을 과도하게 노출시키는 것은 재고되어야 합니다. 특히 주거 공간을 촬영할 때는 위치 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제 주소지가 추측될 수 있는 외부 전경이나 특징적인 랜드마크는 방송에서 제외하거나 모자이크 처리하는 등의 기본적인 안전 조치가 필요합니다. 또한 방송 이후의 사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방송의 집이 공개된 연예인들에게는 추가적인 보안 시스템 설치나 경비 인력 배치 등의 지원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방송사나 제작사의 사회적 책임의 일환으로 볼 수 있으며 연예인의 안전을 보장하는 동시에 더 자유로운 컨텐츠 제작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법적 측면에서는 연예인 등 공인의 사생활 침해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무단 주거 침입은 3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는 범죄지만 실제로는 경미한 수준의 처벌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단순한 호기심에서 비롯된 행동이라는 변명으로 가벼운 처벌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과 안전 위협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대중의 인식 변화입니다. 연예인도 사생활과 안전을 보장받아야 할 평범한 시민이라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방송에서 본집을 실제로 찾아가는 행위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심각한 사생활 침해이자 범죄 행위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알려야 합니다. 이를 위해 방송사나 연예기획사 차원에서 시청자 대상 캠페인을 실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연예인들 스스로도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집 공개 여부와 그 범위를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며 필요한 경우 주거지 이전이나 추가적인 보안 시스템 설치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주변인을 선별하고 귀중품 관리에 더욱 신경 쓰는 등의 기본적인 주의도 필요합니다. 박나래의 도난 사건은 화려해 보이는 연예인의 삶 이면에 숨겨진 위험과 취약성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확산되고 실질적인 개선책이 마련되기를 바랍니다. 도난 사건 이후 박나래는 상당한 심적 고통을 겪었을 것입니다. 물질적 손실도 크지만 가장 안전해야 할 자신의 집에서 신뢰하던 누군가에게 배신당했다는 사실은 큰 상처로 남았을 것입니다. 더욱이 이 사건이 공개되면서 평소 너무 많은 사람을 집에 들였다는 식의 2차 가해성 발언들도 있었습니다. 이는 범죄의 책임을 피해자에게 돌리는 전형적인 사례로 바람직하지 않은 시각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도난 사건을 넘어 우리 사회의 연예인 인식, 사생활 보호, 미디어의 역할 등 다양한 측면에서 성찰이 필요한 계기가 됐습니다. 특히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면서 연예인의 일상과 사적 공간이 대중에게 무분별하게 노출되는 현상에 대한 심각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결국 연예인들의 안전한 삶을 위해서는 방송사, 기획사, 법 집행기관, 그리고 무엇보다 대중의 성숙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연예인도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이며 자신의 사생활과 안전을 보장받을 권리가 있다는 기본적인 존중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건강한 연예 문화와 팬 문화를 형성하는 기본이 될 것입니다.